똑똑하다 해서 이 똑똑하다는 똑똑한이라는 형용사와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거죠. 그래서 이다가 두 번째고 가장 똑똑한이 세 번째고요. 모든 동물들 중에서가 네 번째로 올 겁니다. 그럼 돌고래가 라고 했기 때문에 돌고래 복수 형태로 한 덩어리로 이제 받아줘서 dolphins라고 받아줬어요. Dolphins. 그 다음에 얘가 복수니까 동사는 are 쓰죠. Dolphins are. 그 다음에 가장 똑똑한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쓰고 smart를 쓰는데 smart에 뭐를 붙여요? Est를 붙여주면은 최상급이 되죠. The 쓰고 est 붙이면 최상급입니다. Dolphins are the smartest. 그 다음에 모든 동물들 중에서라고 해서 비교 대상이 올 때는 전치사 누구랑 같이 쓰라고 했어요? Of랑 같이 쓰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of all the animals 라고 쓰면 모든 동물들.